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9개월 동안 모은 25만 6천 BP, 요 위에 있죠. 25만 6천 BP, 요거를 병사 보급품으로 교환을 해서 상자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병사 보급품 깡이죠. 한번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구입부터 해보겠습니다. 자, 처음에 700BP 구매. 자, 그 다음 바로 열죠. 뭐고? 신발 다시 시도. 바로 다시 가겠습니다. 1400BP. 두 번째, 아, 파란색 다시 시도 2800BP. 세 번째, 아, 보라색 안 주냐. 보라색 4200BP. 보라색을 달라. 안 주네. 와, 보라색, 보라색, 보라색이나 빨간색 좀 줘봐라. 안 주죠. 파란색 7000BP. 아, 파란색. 아, 7000BP가 최고네, 최고. 더 이상은 안 올라가네요. 파란색 다시 시도. 좀 줘봐라, 제발. 아, 파란색. 초록색. 아, 안 주네. 와, 내가 지금 9개월 동안 모은 건데 아무것도 안 주네. 와, 안 주네. 다 끝나가는 것 같은데. 와, 뭐하냐. 와, 우와.
와, 가면 하나 나왔습니다. 보라색 가면. 아, 드디어 하나 떴네. 더 좀 줘봐라. 더 좀 줘봐라. 정신 차리고. 아이, 다 돼가는데 이제 몇 개 안 남은 것 같습니다. 몇 개 남았는 거 보고 올게요. 아직 15만 개 남았네. 빨리 까자. 바로 가자. 바쁘다. 빨리빨리 까라. 빨리빨리 까자. 와, 지금 보라색 한 개 나왔죠. 나와라. 오! 아, 뭐냐, 이거. 이야, 선글라스. 선글라스, 빨간 선글라스 하나 얻었습니다. 개발이 한 개 떴죠, 지금. 출발하러 가자. 빨간 거 한 개, 보라색 한 개죠. 아까비, 민소매티. 아이, 몇 개 안 남았다, 이제. <clears throat> 민소매티는 와 이리 저래 많이 주노? 어! 보라색이 뭐냐? 마스크가. 안 돼, 안 돼가. 안 되죠, 안 돼. 안 돼. 안 돼, 보라색. 오케이, 말이. 뭐고, 빨간색인데 저거냐? 이걸 주냐? 빨리 까자, 빨리 까자. 그거 할 시간 없다. 오케이, 말이. 보라색 한 개다. 지금 보라색 세 개죠. 치킨 메달이 빨간색이냐, 근데. 방독면. 좀 줘봐라, 좋은 거. 언제 몇 개 안 남은 것 같은데.
오! 아, 보라색 신발. 보라색 신발 얻었죠. 보라색 4개 나왔습니다. 4개. 이제 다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. 이제. 다 끝나가는데, 이제. 와. 오케이, 바리. 아, 선글라스. 보라색이죠. BP가 부족하답니다. 지금 이까지 깠는데, 결과는 어찌 되냐. 보라색 5개, 빨간색은 1개라 보면 되겠습니다. 아까 뭐 치킨 매드래곤 빼고. 와, 와, 많이 안 나왔죠. 섭섭하네, 섭섭해. 예, 일단 요렇게 제가 이때까지 모은 거 9개월 동안 모은 BP 25만 6천 개 한 목에 다 까봤습니다. 결과는 별로 안 좋습니다. 예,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 빠빠이.